십구 금 질문인데 본인이 탑인지 바텀인지 정하는 기준이 있나요? 그런데 보통은요, 자기가 뭘 하고 싶은지가 딱 정해져 있어요. 내가 애초부터 난 탑이다, 난 바텀이다 이렇게 정해져 있고, 이제 아직까지 그게 명확하지 않은 친구들이 경험으로 정하는데, 그런 경우는 내가 해봤는데 너무 아프더라. 그러면 이제 탑으로 되는 경우도 있지만 요즘은 그렇게 안 하고 다 비선호가 되더라고. 보통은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웬만한 사람들은 내가 탑을 어우씨 상상도 못해. 반대로 어, 내가 텀을 어우씨 끔찍해 막 이렇게 반응을 해서 타고나는 격입니다. 해외 드라마 보면 탑 바텀 다 하더라고. 그런데 그 해외에는 탑 바텀의 경계가 그렇게 없대요. 근데 우리나라가 유달리 탑 바텀을 확실히 나누는 편이고, 저는 그걸 이해를 합니다. 어쩌면 우리나라 사회가 남녀에 대한 성적 그 고정관념과 성 역할이 확실한 나라다 보니까 이 탑 바텀도 확실하게 나눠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닐까. 방금 제작사 측에서 연락이 왔는데 어링상과 배역 이미지가 안 어울린다고 최종 고사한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. 그런데 거기 연락하세요. 제가 어울린 역할은 제조상공으로서 <laughs> 임금 뭐 파묘야 갑자기.
파묘에 있는 무덤.
<laughs> 파묘에 있는 무덤 역할이라고요 제가?
무덤 속에 있는 악령 역할.
악령 역할? <laughs> 파묘 무덤 속에 있는 악령 역할 아니고요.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어요. 임금님의 제조상궁 역할로서 임금님의 침자리를 봐주는 역할 하고 싶어요. <laughs> 그러면서 구멍 뚫어가지고 딱 임금님 침자리 하는 거 보면서 기록으로 남기잖아. 뒤치기를 하셨다. <laughs> 정오 몇 시경 앞치기로 변경하셨다. <laughs> 저는 그런 승은을 입는 역할이에요. 그런데 머메이드님, 그 승은을 입는 장면을 제가 보고 있으면 어떨 것 같으세요? <laughs> 머메이드 임금님이 뒤집으셨다. <laughs> 내가 적으면 어떨 것 같아? 소름 끼치지 않아? <laughs> 그래, 나한테 잘 보여야 돼. 그래야 내가 제조상공이 같이 임금님이랑 가다가 <laughs> 상감마마 오늘은 저기 머메이드 정으로 가시죠. <laughs> 이렇게 하면은 머메이드 아들 낳는 거야. <laughs> 머메이드랑 이제 내통하고 있다가 저기 뭐야 여기 옆에 있던 복조리 같은 거나 딱 나한테 넣어줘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내가 치마 속 싹 집어넣은 다음에 어? 상감마마 오늘은 머메이드 정으로 가시죠 이러면서 머메이드 정이 술 한 상을 봤다고 하옵니다 이러면서 내가 데리고 가면은 이제 인생 역전하는 거다. <laughs> 하찮은 연기 그만하래. <laughs> 분출 시간 칼같이 메모해야 된다는데 분출 시작.
몇 센치까지 했는지.
<laughs> 배꼽 위 삼 센티미터 올라가셨음 말하면서 막.
오늘 기운이 좋으셨다 말하면서 아, 그만해. 저런 상궁이 어딨어 이러는데, 아니야, 조선시대에는 그 제조상궁의 역할이 엄청나. 왜 이래. 제조상궁 역할 장난 아니야. 어, 그래가지고 제조상궁한테 다 그 뇌물 넣어야 돼. 누구야 뇌물 넣은 사람 지금 어디로 갈지 내가 정할 거야. 이거 누구야? 어디로 가면 돼? 어머, 머메이드정 역시 머메이드정. 어머, 머메이드정 아들을 낳을 성이에요? <laughs> 역시 머메이드, 역시 아들을 낳을 성이야. 아들을. 어우 정말. 어우, 제가 머메이드 정으로 우리 상감마마 모시고 가겠어요. 어머, 뇌물입니다. 어머, 쓱싹 잘 넣어놨어요. 어, 상감마마 모시고 갈게요. 오늘 밤 기다리세요.
감사합니다.
어, 상궁 자주.
어상국 자중하시게 너무 웃겨서 비즈를 자꾸 엉뚱하게 붙이잖아.
어머, 어머, 최고 상궁마마 오셨어. <laughs> 어, 상궁 자중하시게 너무 웃겼어. 비즈를 자꾸 엉뚱하게 붙이잖아. 이러는데, 어머, 어머, 죄송합니다. 우리 어, 아닌가? 비즈를 붙이는 거 보니 침방상군이구나. <laughs> 난 제조상궁이에요. 침방상궁. 바느질을 제대로 하시게. <laughs> 바로 선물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머, 최고상궁인 줄 알았더니 바느질을 하고 있는 침방상군이었군. 응? <laughs> 살구에이드 뭐야? 맛있겠다.
너무 달 것 같아.
살구에이드. 나는 살구야. 너랑 살구야. <laughs> 어, 그걸로 리액션 많이 했었는데 옛날에.
그 노래 있잖아.
살구 들고 흔들면서.
음.
<laughs> 옛날에 역캠처럼 한다면서 처음에는 제가 리액션도 막 살구 들고 막 나는 살구야 너랑 살구야 이러면서 살구 막 흔들고 이랬거든.
노래 틀어놓고 막.
그러고 있다가 이제 어부 공개하고 나서 남자 팬들이 다 나갔어. 그러고 나서는 살구 흔들면서 야 뒤통수 맞고 싶냐 막 이렇게 <laughs> 살구 리액션이 갑자기 어, 살구를 원래는 살구 나랑 살구야 이렇게 시작했거든.
<laughs> 살구 리액션이 백팔십 도 바뀌었어.
근데 한 이 년 있다가는 살구를 뻥치기 당하고 싶냐면서 <laughs> 살구 뻥치기.
<laughs> 살고 싶니? 이러면서.
맞아.
<laughs> 너 살고 싶니?
어, 리액션의 변천사죠.
<laughs> 음.
리액션의 변천사. 응?
<laughs>
<laughs> 귀신이 제일 무서운 게 화장한 남자래잖아요. 걱정 마요, 어링님. <laughs> 맞아, 그런 설이 있어요. <laughs> 귀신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화장한 남자라면서. 어? 옛날에 나 아는 동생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귀신이 뭔지 아니? 그래서 내가 뭔데? 이랬더니 걔가 그러는 거야. 처녀 귀신이 있고 그 다음 그것보다 더 무서운 귀신이 있는데 처녀 귀신을 다 휘어잡는 귀신이 장희빈 귀신이래요. <laughs> 장희빈 귀신이래. 그래서 내가 얘가 뭔 개소리를 하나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. 장희빈 귀신이 장희빈 무덤에서 밤마다 나타난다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내가 그래도 진지하게 들어줬어. 아, 그래? 장희빈 귀신이 있어? 장희빈 귀신이 그렇게 무덤 위에서 춤을 춘다는 거야. <laughs> 근데 장희빈 귀신이 춤추다가도 무덤 속으로 들어가는 날이 있는데 <laughs> 그게 바로 남자들이 화장하고 나타나면 <laughs> 그 장희빈 귀신도 무덤 속으로 들어간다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자기가 거기 갔대. 가가지고 화장하고 갔더니 장희빈 귀신이 그날 안 나왔다면서. <laughs> 너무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야. 어, 너무 귀여워가지고 어 그래? 어 그랬니? 이랬는데 <laughs> 갑자기 생각난다. 어 자기가 거기 갔다면서 자기가 화장하고 가지고 화장한 남자들이 나타나니까 무서워가지고 장희빈 귀신이 우리나라 귀신 중에 최고의 귀신인데 무덤에서 원래 춤을 추는데 그날은 안- 춤을 안 췄다면서. 어, 근데 나도 그 얘기를 들으면서 너무 웃겼는데 웃으면 안 될 것 같은 게 그냥 너무 진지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내가 어 진짜? 장희빈 귀신? 야 내가 가면 난리 나겠다 이랬지. 장희빈 귀신 다른 무덤으로 이사 가겠는데? 이랬잖아. 야, 네 정도 화장으로 춤도 못 출 정도면 야 내가 가면 난리 나겠다 야. 아, 아 너무 웃겨.